안녕하세요, 디크리에이티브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제 만들어진 이 fidget spinner를 화, 활용을 해서 이 STL 파일로 내보내고, 그리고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할 때 어, 출력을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을 위해, 위한 이제 디자인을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금 지난 시간에 만들어진 이 fidget spinner의 경우 지금 전체 파츠로 나눠진다고 보면 지금 보여지는 이 위에 상부죠. 상부 쪽에 하나, 그리고 배트맨의 형상이 되는 모형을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상부가 끼워지는 부분이 하나가 되어서 총 세 개의 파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 디자인을 할 때도, 어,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뭐 시중에 판매하는 이런 부품이나 부속들이 들어갈 경우에도, 어, 그와 같은 치수를 실제로 모델링을 해서 배치를 한 후에 이렇게 이제 디자인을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각각의 solid들을 따로따로 이제 디자인을 한 것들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부분이 되는 부분을 내보내기를 통해서 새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품별로 해서 STL 파일로 내보내기를 할 겁니다. 어, 저희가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별표점 에스티엘이라는 파일로 해서 확장자를 변경을 해 주셔야 하고요. 자, 번호대로 해서 공일 저장. 자, 지금 보여지게 되면 이렇게 저장을 할 때 보면 메쉬 옵션이라고 나옵니다. 이 메쉬 옵션이라고 하는 거는 이 외벽에 이 폴리곤에 대한 수, 이 선들을 나타내 주는 건데요. 폴리곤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외벽에서 나오는 이런 출력물을 출력했을 때 품질이 더 좋게 됩니다. 물론 그에 따라서 용량과 이, 어, 재료 소재가 좀 더 많이 들겠죠. 네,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 배트맨 마크를 공이로 해서 똑같이 폴리곤 수를 많게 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하단 부분도 똑같이 공삼으로 해서 내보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그 slicing이라는 프로그램을 불러오게 될 겁니다. 자, slicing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어, 제조사들마다 이제 다르지만 slicing 프로그램들이 대부분 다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사용할 slicing 프로그램은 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 큐라라는 slicing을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어, 현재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이 slicing 프로그램에서 이 모눈종이 같이 생긴 이 바닥의 사이즈는 저희가 사용하는 쓰리디 프린터의 베드의 사이즈입니다. 가로 세로 삼십에 높이가 삼십까지 쌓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프디엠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에서 파일 열기로 해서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트맨 fidget spinner에서 일 번과 이 번, 삼 번 파일이 있는데 전체를 불러올 때는 이렇게 일, 이, 삼을 동시에 불러와서 놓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파일들이 따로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에프디엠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쌓아 올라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최대한 서포터가 생성이 안 되게끔 출력을 하는 게 가장 출력물의 품질이 좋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예를 들어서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윗부분에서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슬라이서를 누르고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이 위에 부분을 그대로 파일에서 내보내기로 해서 에스티엘 파일을 불러온 상태로 그대로 내보내기를 했을 때 어, 지금 이렇게 불러와졌는데 이렇게 아랫부분이 서포터가 생성이 되면서 출력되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아래로 내려서 보게 되면 이렇게 서포터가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서포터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원기둥이 이 원기둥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지금 옆에 쌓아져 올라가는 이 부분을 서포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포터가 쌓아지는 걸 확인을 해서 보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 이 서포터가 쌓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위에 비춰진 이 부분을 방향을 변경을 해서 이렇게 백팔십 도를 변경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다시 한번 슬라이스를 했을 때, 미리 보기에서 슬라이서를 했을 때 보이는 것처럼 서포터가 전혀 생성이 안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드라이브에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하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음, 각각의 층 높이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나와 있고요. 어, 재료, 이제 속도, 각 냉각 이런 서포트에 따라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는 것은 뭐 저희가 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는 것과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요즘엔 프린터들이 너무 간단하게 나오는 프린터들도 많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표준 출력, 뭐 고속 출력, 정밀 출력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출력 속도를 설정한 것을 선택해서 이렇게 출력하는 방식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쓰리디 프린터로 해서 이제 출력물에 대한 품질이나 이런 이제 품질 또는 퀄리티를 조금 높이려고 하면 사실은 이 모델링하는 방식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 서포트라고 되어 있는 게, 어, 생성이 되게 되면 이 출력물에 서포터 자국이라는 게 생성이 됩니다. 서포터 자국은, 어, 출력물을 떼어냈을 때, 이 서포터를 떼어냈을 때, 어, 지저분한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생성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디자인을 할 때 각각의 파츠들을 여러 개로 나눠서, 어, 조립을 해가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에프디엠 방식으로 출력할 때는 이런 식으로 출력 방식들을 이제 좀 생각을 하셔서 디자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 디자인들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새 파일을 한번 불러와서요. 어, 지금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할 때 모델링을 하실 줄 알지만 쓰리디 프린터를 잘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어, 좀 헤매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분명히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가 이제 surface, 선형, 그리고 이제 solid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출력할 수 있는 것들은 이 solid가 되었을 때 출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같은 두 개의 원 기둥이 있습니다. 지금 선택을 했을 때는 각각의 이 왼쪽 상단을 보면 이렇게 solid라고 되어 있죠. 자, 이 solid가 된 것을 이 한쪽 면을 지우게 되면 solid였던 것이 이런 식으로 surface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모양으로 보았을 때는 이렇게, 자, 이렇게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예를 들면 분리하기를 했을 때도 지금 전체가 중간 부분, 윗, 앞부분, 뒷부분으로 해서 각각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눈으로 보았을 때는 하나의 객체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이 solid가 아닌 상태인 거죠. 이거를 가지고서 출력을 한다고 하면 사실은 출력이 안 되겠죠. 하나의 면으로밖에 형성이 안 되었기 때문에 출력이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surface가 이 객체를 선, 선택을 했을 때 이 surface가 된 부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 평면화, 그리고 뒤쪽도 평면화로 해서 각각을 다 생성을 해준 후에 연산하기에서 합집합 이런 식으로 해서 solid가 된 후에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셔서 출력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surface는 출력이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이것도 같은 말씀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원형 부분에 그렸을 때도 이 윗부분이나 밑에 부분을 안 그리고 나서 연결된 surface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내보내기를 해서 잘못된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흔하게 발생하는 현상들이라서 어, 이런 부분도 꼭 모델 면 쪽에 평면화나 또는 이제 뭐 네트워크 등을 이용을 해서 어, 작업을 완료를 해서 항상 solid로 작업을 해서 내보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새로운 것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퍼즐 같은 모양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퍼즐들을 뭐 이렇게 연산하기로 해서 병합 이렇게 해서 각각이 다 나눠져 있죠. 그냥 임의로 다 나눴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형태로 어, 지금 사실상 전체를 선택했을 때는 왼쪽 상단에서 보시면 네 개의 solid로 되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이 내보내기를 하실 때, 자, 파일을 에스티엘 파일을 만드실 때 파일에서 내보내기를 할 때 내보내야 할 객체를 이렇게 전체를 선택해서 내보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sum으로 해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한 상태로 이제 다시 slicing 프로그램을 켜서 자, 컨트롤 O를 누르면 불러오기가 됩니다. 이렇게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자, 확대를 해서 보았을 때 분명히 저희는 네 개의 파일로 되어 있는 네 개의 solid였습니다. 하지만 내보내기를 할 때 동시에 내보냈을 경우 지금 전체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을 했을 때 각각의 공간이 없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네 개의 solid가 아닌 하나의 직각 사각형이죠. 직각 사각형으로 해서 도형으로 인식을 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뭐 퍼즐 타입이나 이런 걸 제작을 한다 하는 경우에는 어, 뭐든지 저장을 하실 때 폴더에서 내보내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명령, 이 각각의 객체들을 따로따로 저장을 해서 꼭 내보내기를 하셔야 합니다. 또는 이렇게 뭐 한 번에 출력을 하고 싶으실 때는 어, 사실은 각각 내보내는 게 가장 좋지만 적어도 영 점 일 밀리미터 이상 정도를 띄워 주셔야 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모양 같은 경우에는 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각 흐트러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 전부를 내보내기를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셔야 되고요. 어, 지금 말씀드린 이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실수들을 실제로 많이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못해도 자, 요 정도의 공간, 지금 보이시죠? 이런 공간을, 이런 공간 정도를 띄워서 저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출력을 할 때, 어, 이 부분이 띄어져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나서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실제로 이런 거는 이제 많이 실수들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기억을 꼭 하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제일 또 많이 실수들을 하시는 것들인데요. 어, 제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 쓰리디 프린터의 출력 사이즈에 대해서, 어, 인지를 하고 모델링을 하셔야 합니다. 어, 저희가 사용하는 이 쓰리디 프린터의 출력 사이즈는 가로, 세로, 높이가 삼십, 삼십, 삼십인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체를 가로 세로 높이를 삼십 센티미터로 해서 모델링을 했을 경우 어, 출력되는 시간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베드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 어, 출력물이 수축을 한다거나 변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력물은 최대한 분할을 해서 출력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을 할 때, 어, 출력에 대한 스케일 사이즈를 먼저 확인을 하신 후에, 어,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또 하나를 샘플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보여지는 이 디자인은 수저 하나와 스푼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디자인을 바로 쓰리디 프린터로 해서 출력을 한다고 했을 경우 지금 이 스푼을 한번 제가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내기를 통해서 스푼, 자, 이 상태에서 한번 slicing 프로그램을 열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푼을 불러왔습니다. 자, 지금 이 스푼의 모양을 보았을 때, 어, 이렇게 세로로 해서 출력을 해도 그렇고요. 이렇게 가로로 돌려서 출력을 했을 때도 지금 이렇게 빨갛게 생성이 되는 부분은 서포터가 생길 거라고 인지를 해서 이렇게 빨갛게 되는 부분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다고 하면 출력물이 품질이 너무 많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할 수 있는 이 모델링의 원본 파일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 스푼을 출력을 할 때 위와 같은 방식으로 출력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위로 쭉 선을 선택해서 선과 이 스푼을 선택하고 연산하기에서 병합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선을 이용을 해서 선과 이 solid가 된 숟가락을 반반씩 잘라 두게 됐습니다. 이 상태로 내보내기를 해서 스푼 일 그리고 반대쪽을 스푼 이로 해서 내보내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와서 다시 이제 slicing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한번 두 가지의 차이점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스푼을 구십 도로 눕혀주고요. 그리고 방향을 설정을 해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똑같이 이 반대쪽도 옮겨주고, 자, 이거 이 그려진 스푼들을 정렬을 통해 이렇게 정렬을 해주게 됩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어, 이 밑에 지금 그려진 이 부분들은 지금 서포터가 생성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제가 반반씩 자른 스푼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부분만 이렇게 서포터가 생성이 되겠죠. 하지만 자르지 않은 이 스푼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이 서포터가 생성이 많이 되면서 서포터가 출력물이 떨어졌을 때 표면이 지저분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웬만하면 서포터가 생성이 안 되고 이 출력물들을 이제 뭐 접착제나 붙일 수 있는 이런 용액들로 해서 나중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하셔야 합니다. 어, 쓰리디 프린터로 주로 사용하는 것들은 이런 모형, 이 출력하고자 하는 제품의 외관 모형 같은 거를 확인하는 용도로 해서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특히 에프디엠 방식은 쓰리디 프린터는 그런 식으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물의 표면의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식의 모델링 기법들을 찾으셔서 출력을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번에는, 어, 또 주로 실수를 많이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다 보면, 어, 간혹, 어, 예제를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가운데에 그려지는 이 지름이, 어, 약 이 밀리미터짜리 지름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름이 사실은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로 이 중간 부분에 연결된 고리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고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어, 사실은 요 위에 부분도 아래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예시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 이 위에 부분에 있는 요 고리가 밑에 있는 부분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게 하는 기능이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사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반지름이 이 밀리미터죠. 자, 이 밀리미터인 경우 이 같은 기둥이 이 밀리미터가 끼었을 때는 사실은 뻑뻑하게 들어갑니다. 어, 들어가는 경우가 이제 상당히 힘들게 들어갈 텐데요. 어, 에프디엠 방식의 특성상 이렇게 출력을 하다가 보면 출력물의 옆면의 표면을 보게 되면 지금 그려지는 것처럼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표면이 그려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돌도돌하게 그려지는 이 부분의 한 레이어라고 하는데요. 이 한 레이어 층이 아까 저희가 slicing 프로그램 설정한 값이 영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이 밀리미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층에 대해서 표면의 결계죠. 결계가 생기는 게 영 점 이 단위로 해서 생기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이 적어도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는 차이를 두셔야 됩니다. 영 점 오. 영 점 오 정도를 차이를 둔 상태에서 이 고리를 움직였을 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것에 있어서 간섭을 받지 않고 이제 움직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한번 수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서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실제로는 지금 치수가 확인을 하면 이 밀리미터죠. 이 밀리미터인데 이 부분을 이제 영 점 오 밀리미터 차이를 둔다고 하면 삼 점 오죠. 실제로 지름은 삼 점 오에서 반값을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사 밀리미터인 상태에서 빼기 영 점 오죠. 삼 점 오에서 반지름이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일 점 칠오겠죠. 일 점 칠오로 반지름을 수정을 하겠습니다. 일 점 칠오. 자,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하고 나서 지금 요 위에 부분이죠. 요 위에 부분을 지금 요 밑에 걸로 변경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변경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냥 요 위에 부분을 동시에 선을 그려서 병합을 이용해서 아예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돌출로 다시 위에 부분까지 올려서 합집합으로 수정을 해주면 다시 하나의 solid가 되었죠. 그리고 이만큼의 공간이 비어진 상태에서 출력을 한다고 하면 이 부분이 이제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지장 없이 네, 작동이 잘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했을 때 조립품이나 이런 거를 제작을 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오차의 범위를 두셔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했을 때 가장 중요시 되는 부분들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요. 음, 이것 이외에도 어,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어, 에프디엠 방식에서 주로 실수를 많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뭐 액상 방식이나 이런 다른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했을 때 어, 이런 오차들을 잡는 거는 또 새로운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측정하는 거는 이제 에프디엠 방식으로 해서 먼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디엠 방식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이번 시간에 배운 것들을 토대로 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이제 이 배트맨 fidget spinner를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출력한 것을 이제 조립을 하면서 어, 수정을 해야 될 부분들을 또 수정을 해가면서 어떻게 수정을 하고, 어, 또 새로운 모델링을 또 한번 같이 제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런 선작업들이나 주위에 보이는 이런 사물들을 따라서 그리는 연습들을 많이 하시면 어, 모델링을 하시는데 좀 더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